덮으려고 하면 더욱 드러난다. 대장동 게이트 진술을 거부하는 자가 진실을 거부하는 것이다. 어제 대장동 형제들 유동규 전 본부장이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해 작심 발언을 공개적으로 쏟아냈습니다. 2015년 호주 출장에서만 5시간 내내 골프를 치며 이야기했던 고 김문기 팀장을 모른다는 이재명 대표의 부정이 진술을 결심하게 했으며 최측근 정진상 실장에게 건네진 뇌물은 이재명 지사를 위해 준 돈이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구속되기 전 요란하게 입장을 발표하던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 김용, 정진상 두 명은 진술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모든 진실을 법정에서 꼭 밝혀질 것입니다. 아울러 이재명 대표의 불법 리스크가 표면화되는 가운데 민주당의 분열이 임계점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당대표를 단일 대우로 지키면 민주당 망하는 것이라는 당내 경고와 반발이 터져나오고 있지만 이재명 대표는 대장동 게이트의 진실을 철저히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연루된 범죄 사건은 대장동 게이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남FC 뇌물 의혹, 쌍방울 변호사비 대납 의혹 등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과거 저지른 범죄 혐의에 대한 방어에 민주당 전체가 나서다 보니 이재명 대표의 불법 리스크로 국회 정체가 멈춰섰습니다. 이재명 대표 한 사람 때문에 모든 것이 정쟁으로 점철되고 민생은 뒷전으로 밀려났습니다. 끝없이 이어질 이재명 대표의 불법 리스크로 인해 대한민국 전체가 볼모로 잡혔습니다. 적반하장 이재명 대표는 현 정부에 대해 사사건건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운운합니다. 자신의 최측근이 구속된 상태이고 대장동 저수지의 돈줄기가 자신을 향하고 있다는 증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는 정치 탄압이라는 방탄 피켓을 내리고 바로 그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행동으로 보여야 할 사람이 누군지 직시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어제 최고위 회의에서 올해의 사자성어로 잘못하고도 고치지 않는다는 뜻을 가진 과이불개가 뽑혔다며 정부 여당이 이를 새기기를 권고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과 함께 덮으려고 하면 더욱 드러난다는 뜻의 욕계 미창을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